필립 제퍼슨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가 인플레이션을 줄이는데 아직 충분한 진전을 이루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미 연준에 따르면 필립 제퍼슨 연준 이사는 워싱턴 DC에서 열린 2023년 국제보안포럼 연설에서 이같이 언급했습니다. 제퍼슨 이사는 역사적으로 보면 통화정책은 시차를 갖고 작동하며 1년은 높아진 금리의 완전한 효과를 느끼기에는 충분한 기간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제퍼슨 이사는 제 생각에 부담을 주는 또 다른 요인은 앞서 언급한 더 타이트해진 대출 기준에 대한 불확실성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통화정책은 미래지향적이고 데이터 의존적이어야 한다는 점도 언급했습니다. 그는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이 인플레이션 목표치인 2%에 잘 고정되도록 해야 한다며 새로운 데이터가 도착하면 경제의 기본 구조를 지속적으로 학습하도록 데이터 의존적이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저희 인내심 가지고 기다리겠습니다. 2%에 도달할 수 있는 그날까지 아자! 아자! 아자!